이번에는 2020학년도 제2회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수학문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문제풀이 요령과 경향만 잘 기억한다면 누구나 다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시험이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A, B 두 식을 주고 두 식을 더한 것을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요거를 요 자리에 집어넣고 요거를 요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되죠. 자, 그러니까 두 배에다가 x제곱 마 x 이렇게 넣어주고 더하기 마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자, 요거 전개를 해줘야 되니까 2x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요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요거죠. 그렇다면 1 혼자 있네요. 답 2번이죠. 그죠? 원래 요거 이제 둘이 같은 것끼리 계산하거든요. X제곱 그 다음에 요거 혼자 있네. 2x. 그 다음에 뿔 1. 뿔 1이네요. <laughs> 체크를 잘못했네. 여기 1, 1 혼자 있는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쉽죠? 자, 2번입니다. 자, 항등식 골라라 이렇게 나왔죠. 항등식. 항등식이 뭐라고? 항등식은 언제나 같은 식, 같은 등식. 즉 무슨 수를 넣어도 같다. 혹은 두 식이 완전히 똑같다. 뭐 이런 것 정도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항등식. 항상 같은 식 이거니까. 자, 이런 거 항등식이죠. 이런 거. 완전히 똑같죠, 두 식이. 이런 건 안 되죠. 이건 두 식이 같지도 않죠. 자, 그 다음에 3번 조립제법 또 나왔습니다. 조립제법 매년 나오죠. 조립제법. 몫과 나머지 몫을 구하라. 자, 조립제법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다른 기출에서 설명했으니까 방법만 구하면 이렇게 한 후에 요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입니다. 요게 몫, 요게 나머지. 나머지 구하라면 5 해주면 되죠. 몫은 요 1, 2, 2가 그대로 있는 놈을 써주면 됩니다. 1, 2, 2. 답 4번이죠. 자, 이제 4번입니다. 4번을 보게 되면 다음 식을 만족하는 거예요. i가 있는 것끼리 같고 없는 것끼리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너무 쉽죠? x-이 2니까 x는 3이다. y 뿌리가 3이니까 y는 1이다. 이거 선택해주면 되죠. 답 3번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쉽습니다. i가 있는 거 없는 거. 이런 걸 이제 복소수 상등이라 하는데 그런 건 다 필요 없고 문제 푸는 요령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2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것을 찾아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인수분해를 해야 되냐? 그러지 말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건 이제 판별식을 뜻하죠. 판별식. 판별식. Ax 제곱 bx 플러스 c equal 0이 있을 때 근이 있는지 없는지 판별하는 식은 요 b제곱 마이너스 요거 두 개 곱한 거 4ac 이거죠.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는 이제 암기해놔야죠. 암기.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요런 거 보게 되면 이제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걸 기억해야 되니까 b제곱 요거 9 마이너스 4ac 그럼 이거 10 마이너스 1이죠. 요것이 음수가 되면 우리는 허근을 갖는다고 하고, 요것이 0을 가지면 중근을 갖는다고 하고, 이것이 0보다 크면 이제 실근을 가진다고 합니다. 실근을 가진다고 하죠. 이거 암기, 그죠? 허근 같죠? 안 되죠. 요런 거. 두 번째 거 한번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 좀 지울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그럼 여기 b제곱 4, 요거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4. 0 나오죠? 중근 같죠? 서로 다르지 않죠? 여기 해볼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8 이거죠? 이거 9죠? 0보다 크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다실 갖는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답 2번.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는 이건 외워놔야죠. 어렵지 않으니까. 이 정도 암기는 뭐 정성이죠, 정성. 자, 이번에는 5번 끝났고 6번. 자, 6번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이제 이차함수 최대값 구하라 돼 있죠. 다른 거 볼 필요 없다 그랬죠. 진하게 표시된 거 고르자. 최대값 여기 제일 크죠? 1, 답 3번 이렇게 해주면 되죠. 7번입니다. 근 나왔죠? 근은 뭐다? 대입하면 만족한다. 뭐 어렵지 않죠. 자, 1이 근이니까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 되죠. 집어넣어주니까 1마1 뿔 3 뿔 A가 0이다. 그러니까 얘가 얼마다? 마3이다. 답 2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근은 대입하면 됩니다. 자, 사이거리 구해라. 피타고라스죠. 자, 이렇게 삼각형 만들고 요 길이가 얼마다? 얼마긴? 3이지. 여기 얼마다? 2다. 그럼 여기가 이제 2죠. 2. 피타고라스 써주면 되죠. 3과 2로 피타고라스 써주면 됩니다. 제곱 제곱해서 넣어주면 되죠. 9하고 4. 루트 13. 피타고라스. 따라서 이게 루트 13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피타고라스 우리 잘 아니까. 피타고라스. 답은 3번. 이렇게 해주면 되죠. 피타고라스.
자, 직선 나왔네요. 수직 나왔습니다. 자, 수직. 두 직선이 수직이다. 이거 외워놔야 되죠? 뭐다? 기울기 곱이 마일이다. 요거는 암기해줘야죠. 요 정도는 외워야죠. 그러니까 요게 기울기니까, 기울기. 응? 마 3분의 1에 곱해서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 1, 곱이 마이너스 1 되려면 3이죠, 3. 이런 건 이제 평행이죠. 이런 건 안 되죠. 응. 요거 아니면 요거죠. 0,1 지난다? 0,0이잖아요. 답 4번이죠. 자, 원의 방정식 나왔는데 이거 잠깐 지우고, 원의 방정식에서 요게 기본형 요렇게. 이때 중요한 숫자 3개 A, B, R 요거죠? 3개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 0 이거 0 만드는 값, 즉 A, 이것이 중심이고, 요거 0 만드는 값 B, 중심. 이게 중심이라고 했죠. 이게 중심, 중심. 그다음에 요 속 안에 있는 알맹이, 이게 반지름이죠. 3, 4가 중심이라 그랬으니까 3, 4 찾으면 되죠. 요게 3, 4, 3, 4 있네요. 그죠? 0 만드는 값. 그럼 이 길이가 얼마죠? 피타고라스. 이게 3, 4, 5죠? 이 정도는 외워놔야 된다 그랬죠. 3, 4, 5는 암기입니다. 3, 4, 5. 요건 암기. 반지름 5짜리니까 25 돼야죠. 반지름 1짜리는 말이 안 되죠. 자, 4번. 쉽죠? 자, 11번으로 가서 뭐라고 나왔냐면 마일 콤마 2를 열심히 평행이동했더니 얘가 나온다. X축 방향으로 3만큼 가자. 3 더하면 되죠? 1이 3 더하니까 2 되죠? Y축 방향으로 마이만큼 가자. 2가 빠지죠? 0이죠? 그러니까 답은 4번. 아주 쉽죠? 평행이동처럼 쉬운 게 없습니다. 자, 집합 찾아라 이렇게 나왔죠. 집합의 정의. 집합은 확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확정. 결정. 결정이 돼야 돼요. 결정. 딱 정해져야 됩니다. 아름답다. 뭐가 아름다운지 잘 모르죠. 큰 수. 뭐가 크죠? 잘 모르죠. 기부를 많이 한다. 뭐 얼마큼이 많은 거죠? 잘 모르죠. 10보다 작은 거? 쉽죠? 1, 2, 땡땡땡 9. 이거 되죠. 결정되는 놈만 선택해 주는 거죠. 답 3번. <coughs> 자, 대우 또 나왔습니다. 대우. 대우는 어떻게 한다? 이면이 가운데 있고 이렇게 있을 때 요거 반대, 반대, 요러고 반대 해서 거꾸로 써주면 된다 그랬죠. 이걸 대우라고 합니다. 요 정도는 암기해야죠. 요 정도. 요 정도. 그러니까 여기 이면 if가 있으니까 요 놈과 요 놈을 놓고 요거 반대, 요거 반대를 요렇게 써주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 반대가 여기 왔네요. 여기, 여기. 요거 반대가 여기 위에죠.
항상 헷갈리게 지문을 이렇게 넣어놓죠. 여기 이렇게 반대. 답 1번. 너무 쉽죠? 이 정도는 외워야죠. 대우. 대우. 대우 자동차 하지 말고. 4번 보게 되면 설명을 옳지 않은 걸 보라. 좀 난이도가 좀 있게 넣는데, 옳지 않은 거 문제는 그냥 끝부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문 중에 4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번부터 하면 이제 너무 싱거우니까. 자, 함수는 뭐라고? 함수? 함수는 짝찾기다. 짝찾기. 이런 거 함수라고 하는데 짝짝. A랑 2랑 짝이냐? A랑 1이랑 짝인데? 답 4번. 이렇게 되죠. 너무 쉽죠? 자, 여기서 이제 정의역이란 얘기가 나는데, 정의역이 뭐냐면 이 X 전체, 이걸 정의역이라고 부릅니다. 정의역. X 전체. 그냥 A, B, C, D. 맞죠? 공역이라고 나왔죠. 공역이 뭐냐면 이 Y 전체를 공역이라고 합니다. 이 공역, 공역. 1, 2, 3, 4. 맞죠? 치역이라고 나왔죠. 치역. 치약도 아니고, 치역. 치역은 뭐냐면 대응된 거. 이 공역 대응된 거. 요거 치역이라고 합니다. 치역. 치역. 1, 2, 3. 맞죠? 이런 용어도 좀 익혀놓고, 짝찾기 해주시면 되죠. 15번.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구하라. 너무 쉽죠. <coughs> 분수함수가 나오면 어떻게 해라? 분모 0인 거 찾아라. 그리고 나머지 찾아라. 요렇게 하면 된다 그랬죠. x1. 예, 그게 이겁니다. 그게 x1. 그 나머지 y는 a 이거죠? 그게 이겁니다. 2네. 답이. 너무 쉽죠? 유리함수는 제가 얘기한 대로 요 형태만 딱 기억해 주면 분모형 그리고 나머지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죠. 분모형 나머지, 분모형 그리고 나머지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죠. 이거 이상 문제가 나오진 않습니다. 자, 16번 볼까요? 자, 16번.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1인 등차수열이 있다. 이제 안 나오죠. 빼버리겠습니다. 17번 빼고, 시그마는 나오지 않으니까. 18번 빼고, 19번 가볼까요? 다음 식을 간단히 나타내. 지수 로그 안 나오죠. 빼고. 자, 20번 로그 안 나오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또 한 세트의 기출문제를 중요한 걸 한번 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모든 문제는 반복된다. 그러니까 요령을 잘 기억하자. 플러스 개념을 익히자. 뭘 통해서? 기출을 통해서. 이거죠. 네, 만점 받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